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고린도후서 이 장 사 절에서 팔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아멘. 아, 사 절부터 오늘은 좀 말씀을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 목사님이 마음에 눌림과 걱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까지 들었던 교회에 대한 분쟁, 싸움, 뭐 이런 것에 대한 걱정이 이제 마음속에 꽉 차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 목사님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저리 거기에 뭐가 또 하나 있느냐면은 사도 바울 목사님을 향해서 인격적으로다가 막 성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몇몇 사람들이 인격적으로 막 모독을 하는 거예요. 돈을 좋아한다, 뭐 생김새가 그렇다, 설교가 그렇다, 인격이 그렇다 하면서 공격을 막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음에 눌림과 걱정이 있다. 이제 목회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면은 자꾸만 그 압을 그 당합니다. 그래서 탈진에 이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월요일에 후배 목사님들이 몇 명이 와서 같이 이야기를 좀 하는데 그분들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 가지 일이 막 교회에서 있다 보니까 뭐 정신적으로 그 본인들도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어느 목사님은 뭐 약을 먹는다, 뭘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란 말입니다. 자, 사도 바울 목사님도 반대하는 성도들, 비판하고 부정하는 성도들 때문에 지금 내가 이런 마음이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제를 기억을 좀 해보시죠. 가서 그런 성도들 그 불러서 막 처단하고 쫓아내고 그런 문제가 좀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이 문제가 그냥 들불처럼 더 그렇게 확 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적인 방향을 다시 돌리고 있다. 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럼 어떻게 이들을 했느냐? 첫째는 우리 한번 좀 볼까요? 사 절을 보십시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자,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다. 이게 바로 눈물의 목회란 말이에요. 편지를 쓸 때도 눈물을 흘리고 말씀을 전할 때도 눈물을 흘리고, 전에는 눈물이 아니라 눈에 불을 다 켜고 어떤 성도가 잘못을 하는가 이것 때문에 막 그냥 지시하고 엄단하고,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눈물의 설교를 하고 눈물의 가르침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생각하면 눈물을 흘리고 성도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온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봐야 될 것은 괘씸에서 나오는 눈물이 아니라 긍휼하기 때문에, 자, 저 영혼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눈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의 강단에 눈물이 있고, 우리 성도들이 기도할 때 눈물의 기도를 하고, 여러분, 흘리는 눈물은 주님이 주의 병에 딱 담아서 온전하게 보존한다. 그런 교회, 그런 성도는 하나님이 그 눈물의 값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다시 갚아주시는 그 은혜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가느냐 하면은 한번 이 장 어디를 보느냐, 칠 절, 팔 절을 보세요. 팔 절, 팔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사랑을 나타내라. 사랑으로 가르쳤다 라고 하는 겁니다. 비록 사도 바울 목사님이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고린도 교회 하면은 가장 나를 마음 아프게 했던 교회, 그래서 쳐다보기도 싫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 목사님은 끝까지 이들을 사랑으로 감싸고 가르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언제나 사랑의 순서를 얘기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이웃 사랑, 그리고 내 몸 사랑, 자기를 사랑하는 것. 이게 순서가 중요합니다. 거꾸로 바뀌잖아요. 나부터 사랑하면은 모든 게 서운해요. 그래 이게 자기중심적인 사랑이 돼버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그러다 보면 자연히 나를, 내 인생을 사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항상 교회는 사랑이 주도하도록 만들어 가야지만이 됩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어머니처럼 받아주고 이해하고 용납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냉랭해진다. 계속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자, 오 절로 한번 좀 가봅시다. 오 절. 자, 이렇게 아, 눈물의 목회를 하고 사랑으로 이들을 감쌌습니다. 오 절 한번 다 제가 읽을게요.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하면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자, 저를 보시죠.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다. 그 성도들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그 몇몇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은 사람이 있어요. 신실한 사람이 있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교회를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 목사님은 거기로부터 다시 교회의 토대를 하나하나 마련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항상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 문제를 해결해가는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항상 시대가 타락했어도 그 시대에 하나님이 기도하는 그루터기를 남겨두십니다. 그 그루터기에서 새싹이 나오고 그리고 큰 나무가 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성도들이 반드시 있거든요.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가 이러한 성도들이 다 돼서 그루터기가 되어서 여기로부터 다시 기도의 싹이 나오고 여기로부터 다시 부흥의 싹이 나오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에 불평하는 사람들의 이상하게 불평하는 사람들이 생기니까 동조자가 생깁니다. 그래서 불평에는, 비판에는 두 가지가 따라와요. 하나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쫙 퍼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파괴성이 있어요. 이 불평은 집단을 파괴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막 분쟁이 나고 이걸 수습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도들은 건강한 편에 서 있었고 기도하는 그쪽에 있어서 교회가 그분들을 토대로 해서 다시 건강하고 세계적인 교회로 커나가게 됐다라고 하는 것 알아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칠 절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칠 절 제가 읽을게요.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한다. 용서하라. 그리고 아, 위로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들이 몇몇이 있거든요. 그런데 용서해라, 위로해라. 여러분, 이 결국에는 뭔지 아세요? 이 부분은 사람이 처단할 게 아니에요. 왜? 사도 바울 목사님이 가서도 안 됐어요. 그 교회를 어렵게 하는 이단 사상을 가지고 들어온 사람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그것을 뽑아내십니다. 그러한 그 쭉정이를 골라내셔서 태우는 그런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의 목회를 우리는 배웠습니다. 우리 교회도 항상 강단에서 성도들에게서 눈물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랑으로 우리가 교회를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반드시 기도의 그루터기가 돼주시고 또 부흥의 불씨 그루터기가 돼주셔서 여러분 거기로부터 새로운 큰 싹이 나와서 큰 나무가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용서해라, 위로해라 라고 하는 이 음성을 우리가 새벽에 잘 듣고요. 잠깐 우리가 근심할 수 있으나 하나님이 우리의 근심을 제거시켜 주시고 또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속에 위로받게 하시고 오늘도 사도 바울 목사님의 목회를 닮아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런 교회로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